안녕하세요, 정해인입니다. 요즘 그동안 미뤘던 야외 나들이나 여행 떠나는 분들 많으시죠? 네, 저도 광고 또 드라마 촬영 때문에 바쁘지만 스케줄이 없을 때면 여행 갈 생각에 네, 두근두근합니다. 이럴 때일수록 무엇보다 중요한 게 건강인 걸 잘 아시죠? 특히 잠을 푹 자야 건강하게 그리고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으니까요. 저처럼 세사하세요. 세사는 웰크론만의 앞선 소재 기술로 또 먼지, 알러지 걱정 없이 개운하고 건강하게 숙면할 수 있으니까요. 저는 여행 갈 때도 꼭 가지고 다닙니다. 야외 활동이 늘어난 요즘 세사로 건강을 덮고 활기차게. 감사합니다.